최근에 이태원에 오픈한 디저트 카페 카라멜리에오를 다녀왔는데요. 특이하게도 캐러멜이 주인공. 프리미엄한 캐러멜을 캐러멜이 들어간 구운 과자, 파르페 같은 디저트로 판매하고 있었어요. 이태원의 이 층 양옥집을 카페로 탈바꿈한 공간인데 외관은 되게 아늑한데 내부는 굉장히 fancy하더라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소규모 인원이 앉을 수 있는 디저트 바가 있어요. 이곳은 반드시 미리 예약을 해야 방문할 수 있어요. 아, 뭘 먹을까 하다가 제일 유명한 캐러멜 밤 파르페와 오늘의 디저트 세 개를 맛볼 수 있는 디저트 플레이트를 시켰어요. 밤 파르페의 맛은 와, 예술! 캐러멜을 주인공으로 한 각종 디저트들이 한데 모여서 되게 섬세한 맛을 느끼게 했어요. 디저트 플레이트에는 캐러멜 치즈케이크, 캐러멜 슈, 캐러멜 샌드 쿠키가 나왔고 밖에 나오면 쇼케이스에 각종 구운 과자류를 진열해 놓았는데 박스채로 구입해 갈 수 있거든요. 여기 선물 사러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.